점사 보러 오셨는데 저한테 그랬어요. 자기는 풀리는 게 없대요. 신랑도 조금 있으면 군인이셨어요. 명퇴당하신다 그랬어요. 명퇴 재작년인가 한참 이렇게 잘렸잖아요. 군인데. 근데 제가 분명히 보기엔 돈이 생기겠는 거예요. 큰 돈이 들어올 거야. 한 4천 정도. 근데 저희 모시고 있는 신령님은 그 금액대는 정확히 좀 뽑으시는 편이라 내가 봤을 때 이게 4억은 아닌 것 같고 4천이 들어올 건데 그러면 그때 할머니한테 와서 맛있는 걸 사. 이러고 제가 보냈어요. 전 자기는 절대 들어올 데가 없대요. 그리고 이틀 만에 연락이 왔어요. 신랑이 명퇴를 당하면 원래는 나라에서 미리 땡겨서 뭐가 나오잖아요. 그거 외에 몇 명이 선정을 해서 돈을 더 줬던 거예요. 근데 그 돈이 딱 4천이었던 거죠. 그래서 그분이 오셔서 밥을 사신 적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어떤 분 이제 조그맣게 아들 때문에 저한테 치성을 하셨는데 큰 돈이 뭐 3억 정도 들어올 거야. 그분이 뭘 하셨었냐면 네트워크인데 해외에서 하는 네트워크였어요. 근데 저는 그걸 말렸는데 본인은 그걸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금전적으로 되게 힘들대요. 그래? 그러면 내가 일단은 이거 받고 시작을 해줄 테니 나중에 잘 되면 할머니한테 와서 인사하고 초 잊지 말고 꼭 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런데 석 달 있다가 시아버지가 한 4억 5천인가를 준 거예요. 그리고 저한테 찾아 이제 그분 저희 집은 다 지인분 통해서 오시는 분들이라 보시고 가신 분 소개로 오신 분이라 연락이 왔어요. 그 지인분한테. 거기 엄마가 그렇게 그렇게 해서 시아버지한테 4억 5천을 받았는데 보살님한테 4천만 원 갖다 준다고 얘기를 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런 돈을 원하진 않아요. 됐다래 와서 할머니한테 인사나 하라 그랬는데 온다 그러고 온다고 안 오셨어요. 이건 이제 좀 나쁜 얘기긴 한데 그렇게 신하고 약속을 해놓고 자기가 안 지키고 나서 한 6개월 있다가 한쪽 눈을 완전히 실명하셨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냥 뭐 그런 정도? 그런 정도예요.